보자마자 알려줌 클로젯입니다. 영화 클로젯은 딸을 잃어버린 건축가 상원에게 퇴마사 경훈이 찾아오면서 벌어지는 미스터리를 담은 호러 스릴러입니다. 연기, 그럭저럭 하정우와 김남길 두 대세 배우가 함께한 첫 작품이란 사실만으로 화제가 되었던 클로젯. 이중 김남길은 열혈사제 속 사제와 비슷하면서도 다른 퇴마사 캐릭터를 연기하면서도 재치와 진지함을 넘나드는 특유의 매력을 여전히 보여주며 안정된 연기를 펼쳤는데요. 반면 처음 도전한 미스터리 작품에서 부성애 넘치는 캐릭터를 연기한 하정우는 기존 출연작들에서 보여준 것과 유사한 연기 패턴으로 관객들을 캐릭터에 몰입할 수 없게 만들었죠. 이런 아쉬움은 그나마 허율, 김시아 등 어린이 배우들의 소름 끼치는 공포 연기 덕분에 다소 만회될 수 있었습니다. 때깔, 좋아요. 작품의 핵심 세계관인 옷장 너머의 세상 이계. 제작팀은 이곳을 고립된 아이들의 마음의 비유에 표현하면서 기존 한국 영화에선 보기 힘든 높은 퀄리티의 미장센을 선보였는데요. 여기에 동시녹음 스태프 출신이었던 김광빈 감독의 세밀한 사운드 디자인이 입혀지면서 클로젯은 관객의 긴장감을 극대화시키는 서늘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때깔을 보여줬습니다. 개연성, 새로움, 별로. 컨저링이나 인시디어스 시리즈를 통해 이미 익숙해진 옷장 귀신 소재와 초장부터 깜짝 놀래키는 jump scare 연출 기법 때문에 안일하고 식상한 공포영화로 느껴질 수밖에 없었던 클로젯. 여기에 사회적 메시지를 작품 후반부에 무리하게 삽입하는 과정에서 영화는 갑자기 신파적 분위기로 흘러버리는 최악의 전개를 보여줬는데요. 결과적으로 무서운 장면이 언제 나올지 누구나 예측 가능했던 이 작품은 구마의식이 등장하는 기존 한국형 오컬트 영화들과의 차별화에도 실패하면서 장르 영화로서는 최악의 평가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미술팀이 공들여 만든 이계의 때깔은 참 고왔으나 장르의 클리셰에 안주한 안일한 영화 클로젯. 익숙한 레퍼런스에 한국적 정서와 사회적 메시지를 녹이려다 실패한 이 작품의 개봉일은 2020년 2월 5일입니다.